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낭독문에서 핵심적인 문장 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실물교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자처하지만 인간 도덕가에 불과한 사람이 많다. 여러분, 이 말씀을 조금 깊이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사실 요즘 시대에 도덕적으로 올바르고 선한 사람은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가 평소에 서로가 서로를 믿고 또 평안하게 관계를 잘 유지해가는 것처럼 살아가지만 우리의 진짜 속마음은 사람에 대해서 경계하고 불안해하며 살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한 통계를 제가 찾아보게 되었는데요. 통계청에서 지금 사회의 불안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 중에 도덕성 부족과 범죄 발생을 합치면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불안 요소의 가장 큰 퍼센테이지를 나타내게 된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즉, 이 시대에 사람들이 도덕성이 부족하고 그로 인해 범죄가 발생하는 것이 우리 사회에 정말 큰 불안 요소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이걸 좀 해결할 수 있을까 나름대로 방책을, 방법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종교를 갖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의 한 기관에서 삼십사 개국 삼십팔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좀 했는데요. 각 나라마다 물론 조금씩 차이는 있긴 하지만 절반 정도 되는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도덕적으로 살 수 있다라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그럼 좋은 것 아닌가요? 도덕적인 사람이 귀한 이 시대에 종교를 통해 우리가 도덕적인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런데 이 말씀은 왜 존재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이런 내용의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의 차이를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가장 중요한 것을 지키라인데요. 단순히 내가 선하고 착한 도덕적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분명 지켜야 할 것을 지키고 실천해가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지키면 좋을까요? 계시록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는 이 말씀은 결국 우리가 뜨겁기를 원한다는 말씀이죠. 차갑기를 원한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뜨겁게, 우리의 영적 상태를 뜨겁게 유지하기를 원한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뜨겁게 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진행하고 살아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뭐 찾아보진 않겠지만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우리의 대적이 우는 사자같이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지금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실물교훈의 말씀을 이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그분을 영화롭게 할 유일한 선물을 거절했다. 성령의 역사는 그들에게 낯설다. 그들은 말씀을 행하는 자가 아니다. 그리스도와 하나 된 자들을 세상과 하나 된 자들에게서 구별해주는 하늘 원칙은 거의 찾아볼 수 없다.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하는 자들이 더 이상 세상과 분리된 특별한 백성이 아니다. 경계선은 희미해졌다. 사람들이 세상의 행습과 풍속과 이기심을 좇아 자신을 노예로 내주고 있다. 세상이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며 교회로 돌아와야 하는데 오히려 교회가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며 세상으로 기울어져 간다. 교회는 하루가 멀게 세속화되고 있다. 정말 정신이 번쩍 드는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특별히 방금 보신 대로 경계선이 희미해졌다는 이 말씀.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말씀을 볼 때 극단적인 사람들과 비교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정말 나쁜 사람들이 있잖아요. 정말 숨 쉬듯이 나쁜 짓을 저지르고 범죄를 저지르고 사람들을 괴롭히고 정말 때리고 빼앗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들과 비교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들과 비교했을 때 경계선이 희미해졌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보기에도 분명한 경계가 딱 주어지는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경계가 희미해진 그 대상은 누구냐면 바로 도덕적이기만 한 사람들. 즉 하나님을 믿지 않고 또 율법을 모르지만 누구보다도 도덕적으로 살고 있는 정말 좋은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과 우리를 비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비교해 보니 어때요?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그리스도인 같아 보이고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더 그리스도인 같지 않아 보이는 바로 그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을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기본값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도덕적이고 선한 것은 사실 기본값이어야 하더라고요. 즉, 그건 당연한 것이고, 그게 시작점이니까요. 그건 당연한 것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단순한 도덕적인 사람이 아니라 그 다음을 생각하고 그 다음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 오늘 기도주일 낭독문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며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늘 생각하며 살아가야 되는 바로 그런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여기에서 시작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김포교회 성도 여러분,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그분의 희생이 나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그분이 다시 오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합니까? 자신을 그리스도께 굴복시킬 때 우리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마음과 결합하고 그분의 뜻은, 아, 다시 자신을 그리스도께 굴복시킬 때 우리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마음과 결합하고 우리의 뜻은 그분의 뜻에 녹아들고 우리의 정신은 그분의 정신과 하나가 되고 우리 생각은 그분에게 사로잡힌다. 마침내 우리는 그분의 생애를 살게 된다. 이것이 바로 그분의 의의 옷을 입는다는 뜻이다. 여러분, 우리는 굴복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의지를 굴복시키고 마음을 결합하는 것. 그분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 되는 것. 우리의 인생이 그분의 생애를 살게 되는 것. 아마 이를 위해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될지 이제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시기 전에 십자가를 생각하시고 말씀을 생각하시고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면서 하루를 정리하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세상과 달라야 되는 유일한 한 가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우리의 삶이 시작된다는 것, 우리의 인생이 정해진다는 것을 여러분 꼭 마음에 새기시고 이 밤 시간을 또 돌아오는 또 다른 날의 그 시간들을 정말 행복하게 또 은혜롭게 보내시는, 그리고 재림을 준비하시며 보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